그리스도 안에서 살면 돼요. 오늘 중고등부 렘넌트들이 어, 일부 예배를 드린 렘넌트도 있을 거고 못 드린 렘넌트도 있을 거예요. 오늘 너무 중요한 말씀을 전사님 들으면서 아, 렘넌트들이 꼭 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못 들은 렘넌트들은 집에 가셔서 일부 예배를 꼭 들어보세요. 어, 많은 응답들이 확인되어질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어, 내가 여기 앉아있지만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가 너무 중요하거든요. 오늘 여러분들이 나의 어, 사는 집 주소가 아니라 어, 내 영적인 현 주소가 어딘지를 한번 잘 점검함, 점검하면서 말씀을 들어보세요. 오늘 중고등부 말씀도 우리 렘넌트들과 또 교사분들께 너무 중요한 말씀이어서 오늘 말씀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응답을 어, 확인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어, 며칠 전, 사 일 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 어, 카톡이 안 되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죠? 한 일박 이일 정도. 어, 안정화되는 데까지 한 삼, 사 일 정도 걸리는 시간이 필요했는데, 어, 여기는 대부분의 아마 백 퍼센트 렘넌트들이 다 선생님뿐만 아니라 카톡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근데 카톡에 이제 데이터 센터에 화재가 발생해서 카톡이 완전 먹통이 됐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막 그 사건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밈들이 생기더라고요. 어, 연락을 별로 안 주고받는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카톡이 안 되었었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대요. 왜냐면 카톡을 평상시에 잘 안 쓰니까, 연락이 잘 안 오니까 카톡이 안 됐는지 몰랐다는 거예요. 또 반대로 늘 뭐 사업이나 업에 대해서 어, 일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카톡을 늘 사용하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불편했다는 거예요. 혹시 몰라요. 지금 여기 있는 렘넌트들도 아직도 카톡이 안 됐었나라는 얘기를 처음 듣는 렘넌트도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어, 카톡 하나가 안 되니까 전국 전체가 마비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막 피해를 보상해달라, 우리 손실이 있다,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이번에 카카오톡 대표가 물러나서 사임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 뭐 아무리 카톡을 보내려고 해도 뭐 사진 동영상은 물론이고, 어, 하루가 지났는데도 장문의 글이 보내지지 않더라고요. 짧은 글은 보내졌는데, 어, 이제 글을 넘어가는 내용은 보내지지가 않더라고요. 어, 저 생각을 보면서 이 사건 속에서, 어, 만약에, 어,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가 단절이 되어 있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카톡 그거 하나 안 되는데 너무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문자를 사용해 보기도 하고 그 안 되는 다른 타 플랫폼인 라인을 깔아서 이제 뭐 급하게 소통을 주고받기도 했는데, 어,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가 단절이 되어 있으면, 어, 큰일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계시는데 내가 그거를 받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읽지도 못한다? 사실은 어마어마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사실은 너무 힘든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나의 형, 영적인 현 주소가 어디쯤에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요. 나는 지금 어떤 상태 속에 있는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대로는 괜찮은 것인가? 어, 오늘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 되길 바라요. 내가 지금 어디에 있어야 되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내가 다른 곳에, 다른 관계 속에, 다른 것에 중심을 두어야 할 필요도 있겠지만 가장 우선순위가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서고 있냐, 이 마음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이 있는가 없는가가 사실은 전부인 겁니다. 말씀 언제 약속할 약자잖아요. 하나님과 나와의 진짜 이면계약 약속이 있냐 이건 거예요. 하나님 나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당연히 감사하죠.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럼 나를 하나님 자녀로 부르셨는데 왜 부르셨냐 이건 겁니다. 왜 그런가 했을 때 나의 정체성이 교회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교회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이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의 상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전사님 지난 수요일 날에 예비군 그 동원훈련을 다녀왔어요. 다녀왔는데 어, 오랜만에 사 년 만에 전역한 지 사 년 됐단 말이에요. 이제 사 년 차인데 군복을 입었는데 무슨 소름 돋았어요. 왜 소름 돋았냐? 이제 아침에 여덟 시에 차를 타고 저기 향남 쪽에 한 한 시간 십 분 걸리더라고요. 막혀서. 가는 길인데 마치 어제 퇴근해서 그 군에서 퇴근을 하고 내일 출근하는 것 같은 느낌. 아마 덕겸 선생님 이제 군복 입어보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소름이 돋아서 마치 전투화가 늘 입었던, 신었던 전투화 같고, 제가 오랜만에 예비군 군복을 꺼내서 입었는데 그 냄새, 또 그, 그 군대에 도착했는데 그 온도, 그 분위기, 내 몸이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따복따복 걸어가는데 나도 모르게 다시 군인으로 돌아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막 이것저것 이제 편성을 받고 이제 뭐 코로나 검사도 하고 하는데, 그래서 막상 가면 이제 임무를 준단 말이에요. 대부분이 이제 병사, 전역한 병사들인데 이제 간혹 몇 명이 간부 출신들이 있어요. 그래서 딱 가니까 어 그 이제 보직을 준단 말이에요. 그 당시 임무를 주는데 이제 딱 가니까 본부 중대, 본부 중대장을 이렇게 받았어요. 이제 받아서 이제 임무를 수행하는데 마치 그 사 년 전에 그 생각과 기억들이 갑자기 머릿속에 입력되면서 나도 모르게 이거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서세요. 이렇게 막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종일 이제 훈련을 이제 그 예비군 이제 전역한 병사들 데리고 이제 같이 훈련을 지도하고 받았단 말이에요. 이거 보면서 아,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참 중요하구나.
지금 딱 막상 군복을 입으니까 옛날 그 체질과 기억들이 다 기억나더라고요. 뭐 총기 분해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장비를 달아야 되는지부터 나도 모르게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내 상태가 어떻게 결정되냐면 내가 평상시에 무엇을 각인되어 있고 무엇이 체질되어 있고 여기에서 결판 난단 말이에요. 그럼 뭐냐? 내가 늘 무슨 중심 속에 살고 있냐, 내가 하루를 어떤 언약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느냐, 이게 너무 중요한 겁니다. 아니, 정상 유튜브를 보는데 그 알고리즘 뜨잖아요. 그 우리나라에서 제 전도사님 개인적인 생각에 가장 잘생긴 그 전도사님이 계세요, 전국에서. 한 번쯤 보셨을 수도 있어요. 알고리즘에 이제 한 달 정도 전에 올린 영상이 떴는데 그 유튜브 영상 제목이 뭐냐면 어, 교회 갈 때 입기 좋은 룩북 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뭔가 싶어서 조회수가 거의 백만에 가까이 됐어요. 교회 갈 때, 그래서 딱 눌려보니까 이제 막 그 전도사님이 나와가지고 뭐 오늘은 교회 갈 때 입을 옷에 대해서 옷을 쫙 걸어놓고 막 갈아입는 거야. 또 궁금해서 댓글을 들어가 봐줬죠. 댓글을 들어가니까 어, 내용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영상 이 영상 그 유튜브에 구독을 누르고 알림을 누르면 영상이 업로드되면 알림이 딱 뜨잖아요. 그러면 왜 영상을 이제 올려주냐, 알림 켜놓고 알림 뜨는 것만 기다렸다가 일 초 만에 들어왔어요. 댓글 보면서 야, 참 은혜롭네. 보면서 또 보는데 전도사님 저 고민이 있는데 제발 저 한 번만 만나주세요. 댓글이 돼 있더라고요. 보면서 나는 렘들한테 한 번만 제발 만나달라 애원하는데 야, 전도사님 뭐, 뭐 룩북 하나 올리니까 야, 역시 얼굴이 최고네. 어, 그런 생각 아니지만 보면서 근데 느끼는 게 있었어요. 뭘 느꼈냐면 어, 뭐 그분이 잘못됐다 되었다 그게 아니라 아무리 내가 좋은 옷을 입고 내가 아무리 착하게 살고 내가 아무리 잘생기더라도 내 속에 무엇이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겼건 내가 환경이 어떻건 내가 학교에서 어떤 모습이건 내 속에 무엇이 있는지가 중요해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내 마음속에 무엇이 있느냐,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 언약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속에 그리스도께서 나의 참된 주인이 되시고 내가 그거로 참된 만족을 하고 있는가, 여기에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삶 속에 살아가는데 내게 주신 그 하나님 자녀의 신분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가 늘 확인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게 주신 그 그리스도의 축복과 구원에 대한 감사가 진짜 해답이구나. 아, 하나님께서 절대 은혜 가운데 나를 절대 제자로 부르셨구나. 여러분들이 축복이 사실적으로 확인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이 축복이 매일매일 확인되어지면 내가 진짜 무엇을 해야 되는지 보일 수밖에 없죠. 대명이란 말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나 대명이 뭐냐 했을 때 지상계명, 지상명령, 지상사명이 있어요. 평소에 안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다소 생소할 수 있지만 간단해요. 지상계명이 뭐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네 이웃을 사랑해라. 여러분들 주변에 관계된 한 친구들, 한 영혼들을 정말 사랑하는 거예요. 이 친구가 나랑 안 맞든지 이 친구가 믿던지 관계없이 그 영혼이 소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지상명령이 뭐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거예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여러분들이 학교에 가는 이유가 뭐냐? 내가 절대 제자고 나 같은 제자를 세우러 내 업의 현장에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신 지상 사명이 뭐냐? 사명, 영어로 미션이라고 하기도 하죠. 치유, 교육, 전도. 내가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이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답은 이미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이 답을 내 것으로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시간에 어떻게 확인하면 되냐? 내 스스로가 오늘 일부 말씀이 있었어요. 로마서 구 장 일 절에 보면 양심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내 양심 앞에서, 내 마음 앞에서, 내 스스로 자신 앞에서 내가 질문해 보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나 자신이 교회라고 말씀하셨어요. 나 자신이 얼마나 소중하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왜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들 속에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체고 교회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 오늘 본 말씀을 읽진 않았지만 십육 절 밑에 보면 십칠 절에 그래서 소중하게 다루라. 십칠 절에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라는 거예요. 왜냐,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축복이 확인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 어, 전도사님이 중학교 때 어, 중등부 이제 교회 다닐 때 전도사님 담당하신 선생님이 있었어요. 지금도 기억나요. 강태영 선생님이라고 지금은 이제 목사님이 되셨는데 그 선생님께서 갑자기 어느 날 어, 캠프를 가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생님과 함께 중학교 일 학년 때 같은 반인 렘넌트들과 같이 이제 영도에, 부산 영도에 캠프를 나갔어요. 근데 어디 캠프를 갔냐면 영도에서 가장 용하다고 소문난 무당집에 가게 된 거예요. 무당집 가는 순간까지도 몰랐어요. 어디 가냐 해서 따라가니까 무당집인 거예요.
너무 뭐 생소한 곳이기도 하고 잘 안 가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무당집에 들어갔는데 지금도 그 모습이 기억나요. 계단을 타고 이 층 올라가서 문을 여는데 이렇게 막 이상한 그 관우, 삼국지에 나온 관우 있잖아요. 그런 불상들이 막 있는데 어, 딱 안고 선생님과 친구 세 명이랑 같이 갔단 말이에요. 그 무당이 앞에 섰는데 저 깜짝 놀랐어요. 전도사님 그때는 뭐 내 신앙에 대한 믿음도 많이 없었고 어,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난 제대로 믿고 있는 건지 그런 것도 잘 몰랐었어요. 그런데 그 무당 앞에 섰는데 그 무당이 덜덜덜 떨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을 못하고 막 몸을 부르르르 떨어요. 어, 앞에 있는데 진짜 식은땀 흘리면서 덜덜덜 떠는 모습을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직접 봤단 말이에요. 그럼 뭘 진짜 확실하게 알았냐면, 아, 내 속에 계시는 그리스도를 이 무당 귀신이 아는구나. 귀신이 그리스도 앞에 서니까 덜덜덜 떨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속에 있는 그 그리스도가 얼마나 대단하냐. 사단 마귀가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 꿇습니다. 내가 가는 현장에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신 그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이끌고 가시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영적 문제, 하나님 떠난 원죄, 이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신 겁니다. 그래서 내 모습은 관계없어요. 내가 어떻게 생겼건, 내 모습이 어떻건, 내 성격이 어떻건 관계없는 거예요. 왜냐? 내 속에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무 소중한 것이 여러분들 속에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아, 내가 교회구나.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시간에 내가 교회라는 그 정체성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소중히 여기시면서 두 번째로, 그럼 교회된 내가 교회 속에서 어떤 응답을 확인하고 받아야 되냐, 어떤 축복을 진짜 누려야 되냐. 여러분들과 관계된 모든 현장이 나 한 사람 때문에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이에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축복을 여러분들이 진짜 누려야 되는 겁니다. 얼마나 기도를 내가 마음속에 교회를 담고 있느냐. 한 주간 기도를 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침에 눈을 뜨고 잠을 자고. 그럼 나는 얼마나 이 교회의 흐름이 나의 마음의 기도 속에 담겨 있었는가. 나는 얼마나 목사님을 두고 또 우리 중고등국을 놓고 나는 얼마나 마음속에 기도를 하고 있었냐. 여기에 참 많은 응답들이 담겨 있는 겁니다. 교회가 곧 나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여러분들의 인생이 교회 중심이 돼야 돼요. 교회 중심이라는 게 막 교회 와서 살아라, 어, 그 말이 아니라 내 모든 선택과 결정과 중심이 교회 중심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럼 교회라는 게 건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한 사람이 교회고요. 우리 이 공동체가 교회고요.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이 교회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든 것이 교회의 중심 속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그 교회 속에 나가 어, 교회와 함께 있을 때 교회를 선택해야 될 경우가 있고 내 이익을 선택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나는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냐? 여러분들은 반드시 교회 중심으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청소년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씀하세요. 내 모습과 내 수준과 관계없이 내 모든 인생의 선택의 기준이 교회 중심이 되면 되는 겁니다. 어, 내 삶이 어떻게 응답받느냐, 이것이 내가 늘 전도 중심의 선택을 하고 있는가, 여기에 따라 달려있는 거예요. 내가 아침에 눈을 뜨고 학교를 가고 친구를 만나고 공부를 하고 모든 선택을 할 때에 내가 진짜 교회 중심, 전도 중심의 선택을 하고 있는가. 교회를 선택하냐, 내 것을 선택해야 되냐. 그때 어, 진짜 중요한 문제를 만나거나 갈등을 만났을 때 내 모습이 드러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청소년 때부터 지금부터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지금부터 교회 속에서 내 모든 우선순위를 맞춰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속에 있으면 예배가 우습게 생각되지 않겠죠. 예배가 너무나 소중한 거예요. 그냥 내 인생이니까. 어, 얼마나 중고등부 감사하냐면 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전도가 적지 않습니다. 우리 중고등부에서 지금 선교부에서 이제 음료를 판매하고 있잖아요. 그, 그 음료 판매한 그 나오는 금액을 가지고 목사님을 돕고 한 교역자분을 매달 돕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는 그 헌신이 한 분 전도자를 돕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거 보면서 아, 참 너무 감사하고 귀하다. 또 우리 중고등국에서 우리 교회나 행사나 뭐 캠프 때 찬조하는 금액이 적지 않거든요. 렘들이 잘 모를 수 있지만 교회의 전도운동에 필요한 것을 중고등국이 적지 않게 많이 감당하고 있어요. 그거 보면서 얼마나 감사해요. 렘트들이 지금부터 어릴 때부터 드리는 이 헌금이라든지 중심 헌신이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운동에 쓰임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뭐 필요한 것이 나가기도 하고 하잖아요. 전도운동 중심 속으로. 최근에 근데 전도사님 들으면서 어 이제 전도운동이 계속 필요하니까 무언가 이제 계속 지출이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필요한 재정들이. 어, 전도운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증거란 말이에요. 얼마나 축복입니까? 근데 조금 이제 재정이 모자라다는 이제 말을 제가 듣고 어, 처음에 딱 드는 생각이 아, 내가 먼저 하나님께 먼저 더 드려야겠다. 이 축복에 내가 헌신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하냐. 어, 다른 사람이 헌금을 얼마나 많이 하고 적게 하고 관계없이 아, 나부터 응답 먼저 받아야겠다. 그래서 이 주 동안에 계속 기도했거든요.
어, 이 주 전에 딱 이 말을 듣고 이 주 동안 계속 기도하면서 준비해서 하나님 진짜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데 내게 응답을 달라고. 어, 그래서 하나님께 주신 응답이 어, 이 주 동안 기도하는데 어, 크고 작은 응답을 참 많이 주시더라고요. 내가 마음을 조금만 담았는데 하나님께서 아, 내 마음 중심을 보시고 이렇게 응답을 주시는구나. 어, 그래서 오늘 전사님 이제 중고등 헌금 드릴 때 전사님 받은 사례의 절반을 헌금으로 드린단 말이에요. 어, 왜 그런가 했을 때 어, 전사님에게는 어, 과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중고등국이 전사님에게는 전부예요. 전사님 한 주간 동안에 어, 전사님 스스로에게 알거든요. 전사님 이십사 시 중고등국 생각을 해요. 어, 중고등국 사역이 전사님에게 전부이기 때문에 이십사 시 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중고등국이 응답이 없다? 그럼 전사님이 응답이 없는 거죠. 중고등국이 힘들다? 그럼 전사님 상태가 지금 힘들다는 거거든요. 예, 그럼 전사님이 어, 참 많은 기도를 하고 있어요. 오늘 일부 예배 드릴 때 목사님께 삼대지에 어, 욕심이라는 단어를 쓰셨거든요. 전사님에게는 욕심이 참 많아요. 영적 욕심이 참 많은데 어, 어떤 욕심이 있냐면 어, 우리 교회에서 어, 전도사님들 중에서는 내가 제일 헌금 많이 할 거다. 왜냐면 나는 제일 큰 응답 받고 싶으니까. 아마 제가 제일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좋다. 그럼 나는 중고등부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전도사님들 가운데서는 내가 하나님께 제일 작정 많이 한다. 그래서 전도사님 일단 어, 남들이 보기에는 큰 금액이 아닐 수도 있는데 전도사님에게는 되게 불가능한 헌당 금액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있는 걸 일단 전부 다 드리고 나머지 삼분의 이는 어떻게든 뭐 은행이든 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다 드렸단 말이에요. 무리하는 거 아니냐, 그게 아니라 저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들을 늘 확인한단 말이에요. 그냥 전도사님 욕심이 있어. 나는 가장 큰 응답을 받고 싶다. 이렇게 이, 지난주에 한번 계산을 하는데 어, 제가 이제 받는 사례에서 숫자로 치면 거의 한 달에 칠십삼 점 육 퍼센트를 헌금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십에 한 칠 조를 헌금한다는 말이죠. 보면서 저도 감사한 게, 야, 나 어떻게 살고 있나. 너무 감사할 정도로. 야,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구나. 어, 우리의 삶이 여러분들 오늘 일 부 때도 말씀하셨는데 뭐 공부라든지 친구를 만나다든지 내가 미래를 준비하다든지 있을 때 준비하는 게 아니라 없을 때 준비하셔야 돼요. 나의 영적인 시스템도 지금 준비해야 돼요. 내 인생을 전반적으로 그림을 그려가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늘 이 교회 중심 속에 있으면 여러분들의 삶을 반드시 응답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만약에 렘넌트들이 막 배고프다 밥 사달라 하면 전사님 무조건 사주거든요. 뭐 전사님이 뭐 있든지 없든지 간에 어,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중고등부에서도 전도사님 사역 뭐 잘 하지도 못하는데 열심히 잘 뛰달, 뛰어달라고 뭐 주일비도 주시고 뭐 도서비도 챙겨주시고 잘 챙겨주신단 말이에요. 어, 근데 이제 회개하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저는 받는 그대로 전부 다 늘 중고등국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도사님 늘 중심이 나는 중고등국에 내 모든 것을 건다. 내가 사역을 맡은 한 우리 렘넌트들 무조건 성공시키고 우리 국장님, 부장님, 선생님들 나 진짜 영적으로 성공하고, 성공시키고 싶다. 전도사님 마음이란 말이에요. 전도사님 마음이 뭐 이래서 이렇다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이 교회 속에서 나의 응답을 확인해야 돼요. 내가 진짜 마음의 중심을 담잖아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채워주십니다. 그게 공부가 됐건 가정에 대한 문제가 됐건 내 미래나 학업의 진로가 됐건 내 마음속에 어떤 언약을 품고 하나님께 어떤 중심을 드리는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 중심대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나 자신을 한번 말씀 가운데 잘 점검하면서 내가 앞으로 인도받아야 될 미래 앞에서 나의 주소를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래요. 어떻게 점검을 하냐? 나의 인생을 말씀으로 진짜 편집해야 돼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인생을 말씀 가지고 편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사진을 보정을 한다든지 셀카를 찍거나 아니면 뭐 동영상을 제작한다 했을 때 어떤 어플을 쓰는가가 참 중요하잖아요. 그죠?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렇게 사진 올릴 때 필터도 참 중요하잖아요. 그죠? 어떤 색감이 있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 어떤 것으로 편집하느냐가 너무나 중요해요. 여러분들 인생을 말씀으로 편집하세요. 나의 좋은 성적, 내가 가지고 있는 돈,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직장의 여건, 그게 아니라 말씀으로 인생을 편집하는 겁니다. 그러면 말씀으로 인생이 편집되면 내 생각, 내 주장으로 인생을 바꾸는 게 아니라 기도로 인생을 설계하는 거예요. 십 대 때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내가 진짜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기도로 설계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내일부터 우리 추수 캠프를 놓고 새벽 집중 기도가 시작하게 돼요. 이번 추수 캠프를 놓고 한 영혼을 마음에 놓고 진짜 기도의 단을 쌓는 겁니다. 내가 기도로 나의 인생을 설계하는 깊은 새벽의 시간을 가지고 한 영혼을 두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아니, 어제 이제 저녁에 현우가 오늘 못 왔는데 막 기쁘게 전화 와서 전도사님 내일 친구 지금 네 명 같이 있는데 네 명이랑 같이 중고등부 예배 갈 거예요. 레모네이드 음료수 사주세요 하면서 막, 막 기분 좋게 막 얘기를 하는 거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오늘 아침에 딱 보니까 어제 너무 신나게 놀아서 늦잠을 잤어요. <laughs> 열한 시에 온다는 겁니다. 그래도 얼마나 감사해요. 친구도 네 명을 데리고 온다는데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어, 새벽 기도는 내가 열심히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일찍 자야 돼요. 여러분들 내일 도전할 때에 내가 믿음 좋게 막 불타오르 그게 아니라 일찍 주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갑자기 또 오게 되면 이제 닭병 걸려가지고 학교 가서 골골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조금 밸런스를 잘 갖춰 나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미리 내가 일찍 좀 자면서 내가 내일 기도할 제목들도 정리해보기도 하고 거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쌓는 겁니다. 전사님도 어제 이제 기도를 좀 중요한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면서 오늘 전사님 사 부 예배를 못 드리거든요. 오늘 이제 삼 부 끝나고 사 부 예배 때 저기 노회에 가서 그 목회자 후보생 고시를 이제 치러 갑니다. 이제 치러 가는데 전사님 참 밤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이제 자기 전에 기도를 하는데 아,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전도운동이 무엇인지, 나는 지금 하나님이 진짜 기뻐하시는 전도운동을 하고 있나요? 참 질문하게 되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나는 정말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래서 또 고백을 해서 하나님, 인생 한평생 인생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사님 기도를 가지고 인생을 그려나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인생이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하는 인생이 돼야 돼요. 오늘 일 부 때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냐, 어떤 직업을 골라야 되냐, 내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결국은 사람 살리는 전도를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전도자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인 일 지교의 응답을 누리면 돼요. 내가 있는 그 가정의 현장이 학교와 학원의 현장 속에서 말씀 운동이 일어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참, 어, 뭐 마음이 아팠는데 청소년 신학원 하면서 전사님 강사로 이제 하고 있잖아요. 그럼 전사님 맡은 반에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씩 면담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까지 이제 세 명, 어, 일부러 같은 교회 렘넌트들은 상담을 안 하고 다른 교회 렘넌트들이랑 상담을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세 명의 렘넌트를 대상으로 면담을 했는데, 어, 모르겠어요. 뭐 어떻게 걸린 건지 모르겠는데 아직 세 명밖에 안 했는데, 어, 세 명 렘넌트들이 다 이혼 가정이더라고요. 이제 어제 막 면담을 하고 상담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뭐 불신자 가정이냐? 아니에요. 모태 다락방이에요.
주사 가만히 들으면서 아, 복음 가진 이 가정도 참 힘든데 세상 친구들은 얼마나 힘들까. 여러분들 현장에 나가잖아요. 어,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많은 문제들을 친구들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그 친구들을 살리기 전에 내가 먼저 사, 나를 살리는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지금 영적인 현 주소가 진짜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 있는지, 그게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교회 십일월 달에 갔다 온 캠프를 한다, 뭐 문화 캠프를 한다, 음악 캠프를 한다 하지만 그 캠프랑 나랑 관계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냥 와 즐겁게 놀고 밥 먹고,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을 이번에 찾아야 돼요. 내가 진짜 여기에 조금 마음을 먹는데 하나님 나에게 어떤 응답을 주시는지를 확인하는 증인이 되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이 마음속에 여러분들이 이 응답을 내 것으로 붙잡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말씀을 가지고 결론 내리는 우리 중고등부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심이 현장에서 확인되어지게 하시고 나의 모든 인생이 말씀으로, 기도로, 전도로 편집, 설계, 디자인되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